저항하든 굴복하든 네 끝은 하나다. 생명은 순간이지만 생명을 멸하리라.
잠시 후.
날 막을 수 없지.
뾰족머리 삼돌이, 넌 이제 끝장이다.
한평생이 지난
절규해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잠시 후.
저들은 끝이다.
어머나 좋아라.
전하더니 배짱 한번 두둑한데.
솜씨를 보여주지.
나 혼자 힘으로 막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정말 굉장하고 엄청나지.
약하다.
그것도 엄청.
이제 너도 내 강철 주먹으로 산자를 평정해주마.
이렇게 성질 급하고 물불 안 가리는 녀석은 내 스타일이 아닌데.
내 말이 얼굴만 잘생기면 뭐해. 난 역시 쿨한 남자가 좋더라.
꺼져라!
영원한 로 해방한다.
어머나 좋아라.
전하더니 배짱 한번 두둑한데.
보아라, 절망한다.
신초.
자격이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한평생이 지난
그 하찮은 영혼을 곱게 갈아주마.